너무너무 아주 활력소가 넘치는 것 같아요. 가자 하면은 오늘은 복지관 가는 날이다 하면은 너무 좋아갖고 옷도 빨리빨리 입고, 예, 세수도 빨리 하고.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복지관 오면은 선생님들이 너무 그냥 아주 잘해주시니까 그냥 애가 그냥 아주 <laughs> 입이 찢어져요, 찢어져, 찢어져. 막 그냥 좋아서.
<laughs> 이렇게 오늘 행복해요. 오늘 행복, 행복데이인가 봐요. 행복데이.
가족들은 이제 얘한테 항상 이제 농담하죠. 어. 야, 너는 복지관 가니까 너무, 너무, 너무 넌 좋아하는구나 하면서. 재현이가 복지관, 어, 다니고 나서는 사회성도 좀 좋아지고 말귀를 많이 알아듣는 것 같아요. 집에서도 좀 말을 하면은 협조적이고, 예. 그래서, 아, 괜찮다. 여기 다니니까 아주 좋다. 이런 느낌이 와요. 예. 어, 지난번에 그 아버지 그 모신데 그 양평 갈림서 거기 이렇게 산으로 올라가야 돼요. 돌산인데. 근데 거기를 잘 올라가더라고요. 누나 그냥 옆에 잡고. 그, 거기를 한 두세 번은 갔어요. 그래서 이제 누나들이 엄마 그래도 효과가, 효력이 나타나네. 복지관에 가서 선생님하고 많이 걸어 다니고 운동한 보람이 있다고 애들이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제일 고맙고 감사한 게 신변 처리. 아우, 정말 어디, <laughs> 어디 가서 얘기를 해야 되지. 그거 너무 감사해요. 선생님들한테. 네. 얼마나 진짜 우리 선생님들이 그 심연처리 그거 어, 시키느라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 생각해요. 누나들이 그래. 야, 너 복지관에 가서 너, 너 혼자 너 밥 떠먹고 너 그런 거 막, 어, 찍어서 보냈던데 너 한번 그, 그렇게 먹어봐. 그리고 누나가 이제 안 주더라고요. 밥 떠먹어. 나는 안 먹여줄 거야. 네가 떠먹어 하면 딱 떠놓으면은 지가 아주 흘치지 않고 흘리지 않고 잘 먹어요. 그리고 밥 떠놓고 내가 이제 부엌에 가서 뭐, 어, 계란 후라이라든가 뭐 하나 갖고 오는 사이에 잘 먹었어요. 아유, 도움만 돼요. 저는 너무 좋아요. 선생님들, 그, 어, 인성과 지성이 다 갖추신 선생님들, 환경이 또 너무 좋고, 또, 또 식사하는 것도 너무 깔끔하고 너무 잘해주시니까 제 욕심 같아서는 오래오래 좀 학교처럼 다녔으면 좋겠어요. 좀 나이 좀 어느 정도 한 사십 대 될 때까지.
그게 너무 그게 제 욕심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너무 행복하고 여기 들어온 거는 진짜 하느님의 축, <laughs> 은총이라 생각하고 <laughs> 그리고 <laughs> 감사하게 <laughs> 살고 있어요. <laughs>